꼬마캐빈의 I can do it!
오늘이 무슨 날이더라? 오늘 엄마 생일이잖아! 뭐 해주지? 엄마 생일 선물을. 아, 이야, <laughs> 그럼 내가 오늘은 혼자서 특별한 생일 선물 만들어줘야지. <laughs> 그러면 촬영 친구, 오늘 나 좀 도와줘요. 촬영 친구, 촬영 친구, 촬영 친구. 있잖아요, 내가 진짜 중요한 거 하나 얘기해줄까요? 이쪽으로 빨리 기대봐봐요. 오늘 진짜 중요한 날인데 있잖아요. 엄마 생일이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뭐 사러 가게 해요. 내가 이거 맞추면은 내 크레파스 줄게. 반지 땡! <laughs> 크레파스 안 좋은다. 또 맞춰봐요. 오, 정답! 정답 맞아요. 꽃 사러 갈 거예요. 근데 촬영 친구 같이 가줘야 돼요. <laughs> 왜? 반지 뚫렸잖아. 뚫렸으니까 크레파스는 없어. 그러니까 꽃은 사러 같이 가야 돼요. 와요, 이쪽으로 오세요. 와요, 빨리 따라와요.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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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을 사러 가요. <laughs> 여긴데. 내 재밌는 거 보여줄 거야. 기다려. 움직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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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여. 카메라 이제 들어와. 이쪽으로 오세요. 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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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을 사러 왔어요. 오, 꽃 진짜 많다. 오, 진짜 예뻐. 촬영 친구, 나 여기서 꽃 쓸래요. 이쪽으로 오세요. 안녕하세요. 있잖아요. 저희 엄마가 생일이라서요. 꽃을 사러 왔는데요. 어떤 꽃을 사야 할지는 모르겠어요. 저 꽃 추천 좀 해주세요. 이쪽으로 와봐요, 빨리. 나 하트앤소울. 제 영혼의 마음을 담았어요. 이거랑 솜사탕. 나 솜사탕 좋아하니까. 나는 보라색 좋아해요. 이 꽃들이 엄마 생일 선물 줄 때까지 잘 견뎌주겠죠? 제가 엄마한테 선물해보는 거 처음이거든요. 이거 맨 앞에다가 놓으면 돼요. 여기 이렇게. 오, 엄마 좋아하겠다. 선생님, 저 포장지도 제가 고를래요. 이걸로. <laughs> 내가 이거 집었잖아요. 선생님이 어떻게 했냐면 <laughs> 이렇게 했어요. 진짜 예쁘다. 네, 여기요. 이것 봐요. 누가 꽃인지 모르겠다. 진짜 예쁘죠? 우리 엄마가 좋아할까요, 안 할까요?
와, 나 진짜 뿌듯해. 그러면은 촬영 친구 이걸로 끝날 줄 알았죠? 케이크 사러 가요. 나가요 빨리. 오늘 바쁘단 말이에요. 빨리 일로 따라와요. 맞다. 손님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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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요. 빨리. 꽃도 샀고 케이크 사러. <laughs> 야, 근데 촬영 친구 엄마가 꽃도 사고 케이크 사고 좋아할까요? 진짜? 근데 케이크는 내가 직접 만들 건데 촬영 친구가 도와줘야 돼요. 케이크 사러 갈까요? 나를 따라오세요. 나만 믿고 따라오세요. 잠깐만, 꽃 떨어지면 안 돼. 내가 옛날에 가면서 여기 케이크집 봤거든요. 근데 여기 진짜 예쁜 케이크 진짜 예쁘다. 오, 이거야 이거. 오, 안녕하세요. 저 엄마 생일이라 가지고요. 이 케이크 사러 왔어요. 이거 주세요, 이거. 아싸! 야, 내가 저걸로 진짜 특별하게 만들 거예요. 기대하세요, 기대. 오, 나온다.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세요. 이거 봐요. 오세요, 오세요. 아싸, 다 샀다. 짠! 엄마를 위한 특별한 케이크! 촬영 친구들 왜 놀래요? 아직 안 만들었어요. <laughs> 이제부터 만들 거예요. 생크림 올리고 그 다음에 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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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쓱 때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그 다음에 영차 찍. 와, 나 진짜 잘한 것 같아. 여기다가 엄마한테 편지 써야지. 이야, 이야. 엄마는 좋겠다. 내가 아들이니까. 야, 엄마 좋아하겠지? 케이크도 완성했으니까 엄마한테 생일 선물 주러 가야지. <laughs>